첫 소식입니다. 인천시가 이음 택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인천 이음 플랫폼을 이용해 손쉽게 택시를 호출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시민들은 십 퍼센트 캐시백 혜택을 받을 수 있고 택시업계는 멤버십 비용 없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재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천 이음 택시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이음 애플리케이션을 실행시키고요. 이음 택시 호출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네, 지금 제가 있는 위치가 지도상에 표시가 되는데요. 도착지를 적어보겠습니다. 네, 걸리는 시간과 함께 예상 비용이 확인이 되는데요. 한번 택시를 불러보겠습니다. 예, 호출한 지 오 분도 채 되지 않아 택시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시민들은 이음 택시를 이용할 경우 인천 이음과 마찬가지로 십 퍼센트 캐시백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택시 호출 비용도 무료입니다. 택시 업계에게도 이익입니다. 택시 업계가 K사의 플랫폼을 이용할 경우에는 결제 수수료에 월 매출의 삼 점 삼 퍼센트를 내야 하는 반면 이음 택시 플랫폼을 이용할 경우에는 최대 일 점 사 퍼센트의 수수료만 내면 됩니다.
어, 물론 좋죠. 물론 좋고 이제 소비자들한테도 캐시백 십 퍼센트가 들어간다는 점에서도 소비자들한테 좋고 우리한테 수수료가 적어서 좋고 그리고 또 하나 인천 지역에서 같이 활용한다는 점에서 매우 좋게 봅니다.
인천 이음을 바탕으로 한 공공서비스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인천 이음을 이용한 배달 서비스를 선보인 데 이어 최근에는 인천 이음으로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면 물건들을 집으로 배송해주는 장보기 서비스도 시작했습니다. 인천시가 인천 이음 플랫폼을 활용해 공공서비스를 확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 시작하게 된 이음 택시나 배달 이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대기업 플랫폼의 독과점으로 인해서 여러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 여기에 대한 저희가 좀 대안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시작하게 된 사업이고, 앞으로도 인천 시민이나 소상공인을 도울 수 있는 사업이 있다면 계속적으로 검토해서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전통시장 배송부터 택시 호출 서비스까지 인천 이음의 활용폭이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